안녕하세요 여러분, 최희선입니다. 제가 종종 미디어 콘텐츠 강연을 하고 있는데요. 제가 강연을 할 때마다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콘텐츠 만드실 때 클린 콘텐츠 만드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런 제가 이천이십일 년 클린 콘텐츠 캠페인에 함께하게 됐습니다. 우와! 뿜뿜뿜뿜! 띠리링 뿜뿜뿜! 본 캠페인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주최하고 한국전파진흥협회에서 주관하며 건강한 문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한 캠페인입니다. 캠페인 참여는 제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양손 엄지와 검지를 펼쳐주시고요. 네모 모양을 만든 다음에 양손을 상하 모양으로 바꾸고 손끝으로 만드는 클린 콘텐츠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깨끗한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공유까지 해주시면 클린 콘텐츠 캠페인이 더 널리 널리 퍼질 수 있겠죠? 다음 시간에도 건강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할게요. 채채의 손끝으로 만드는 클린 콘텐츠.